옛날에 이 고드레 또기를
네. 아, 마을 분이 계시면 한번 여쭈어보고 싶은데. 와, 또 소나무 아주 나무가 큰 나무가 많네요, 이 마을에는. 안녕하세요, 노루모입니다. 이곳은 경상북도 문경인데요. 오늘도 오지를 찾아서 달리고 있습니다. 노루모와 함께 오지를 향해서 오늘도 함께 달려볼까요? 직진!
직진!
계속 달려봅시다. 여기 아주 높은 산이 있는데요. 그 높은 산 아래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산이 상당히 높네. 야, 마을이 아주 숲속에 완전 푹 쌓여있는 마을 같아. 아이고야, 여기는 뭐 정자나무도 이렇게 큰 게 있고, 이 무슨 나무가 이렇게 큰, 큰 나무가 있지?
희한하다.
아, 마을이 아주 범상찮은 나무들이 있는 마을인데 이 버드나무 같은데요. 버드나무하고 느티나무인데 어마어마하게 크네요. 버드나무가, 와, 버드나무가 이렇게 큰 나무가 있네요. 지금 이 마을은 문경시 산북면에 위치해 있는 마을인데요. 이 마을이 보니까는 상당히 깊고 저 위에 아주 큰 산이 위치해 있는 그 아래 이렇게 마을이 만들어져 있는 마을이에요. 저기 보면 뭐 한옥들도 많이 보이고, 여기 보니까 소나무도 범상찮은 소나무가, 자, 구경 한번 해볼까요?
아, 소나무가 아주 대단하네요. 이 마을이 지명이 뭔지 한번 알아볼 필요성이 있겠네요. 와, 또 소나무 아주 나무가 큰 나무가 많네요. 이 마을에는. 입구에 부도나무도 아주 저렇게 큰 부도나무는 오래간만에 보는데 여기는 아주 소나무도 무진장 크네요. 이렇게 해서 마을을 한번 돌아보면서 우리 마을 주민분이 계시면은 어떤 마을인지도 한번 들어보고 해야 되겠네요. 뒤에 산이 아주 상당히 높네요. 음. 와, 여기 보니까 기와집인데 이렇게 빈집들도 있네요. 야, 여기는 아주 대단하네요. 한옥이. 어, 한옥이 아주 대단한 한옥이네. 이렇게 보니까 일반 옛날 집들하고 또 한옥이 이렇게 크게 같이 이렇게 있는 그런 마을인 것 같아요. 음, 이야, 대단하네요. 감도 이렇게 익어가고, 마을이 보니까 앞에도 큰 산이 있고, 어, 뒤에도 아주 큰 산이 있고, 산이 앞쪽으로, 앞뒤로 이렇게 큰 산이 위치해 있는데 마을이 이렇게 조성이 되어 있네요. 아, 여기는 이렇게 한옥들이 상당히 많네요. 음. 아, 여기는 어디로 들어가서 볼 수 있는지. 아, 아이고야. 여기는 뭐 집이 다 이렇게 허물어져 버렸네. 여기 한옥이 어디로 들어갈 수 있는 곳인지 일로는 못 들어가는 것 같고, 이 길로 가면 방금 그 한옥을 갈 수 있나요? 어허, 여기도 가는 데가 아닌가? 야, 이곳으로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 곳이 말이죠. 와, 한옥이 그냥 숲에 묻혀있네. 아, 이거 마을분이 계시면 한번 여쭈어보고 싶은데, 아이고야, 이렇게 그냥 숲속에 한옥이 묻혀있네요. 이런 흙집도 있고, 아주 어, 옛날에 어, 잘 살던 사람과 또 이렇게 어, 평민들이 함께 이렇게 어우러져 살았던 그런 곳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하하. 여기도 어, 아, 이런 어, 정자가 멋지네요. 아, 마을에 대해서 상당히 궁금한데, 아, 여쭈어볼 분이 안 계시네요. 계십니까? 어르신, 마을 구경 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돌아보니까 옛날 큰 기와집이 많은데 그 기와집이 어떤 집인지 궁금해가지고.
예. 예. 그건 아까 빈집이래요.
아, 다 빈집이에요?
너무 나는 이게 한 이백 년 넘게 살았어.
아, 우리 어르신 집안이 이백 년 넘게 이어서 사셨네요, 그죠?
예.
아, 동네 이름이
동인생 여기가 큰 마라 근데.
큰 마을.
그런데 동네가
예, 전부 그전에 다 꽉
아,
사람이 없어요.
들어서고 살았는데, 이제 없어.
아, 아.
옛날에
근데 저 뒤에 산이 상당히 좋은데 저 산이 무슨 산이에요?
예, 아, 안.
야, 저 대성사라고요. 여기 살아요.
아, 대성사.
야,
아, 그 사찰이 있나 보죠?
야.
어, 요 뒤에 대성절이.
아, 그래 대성사, 대성사 그러는구나. 아,
전부 다 나가가지고 나가면 집 뜯기고 또 나가면 집 뜯기고 이래가지고 그래 다 뜯겼어요.
음. 아, 아. 근데 요 마을 입구에 들어오면 버드나무가 심상치 않은 게 있네요. 어마어마하게 크네요.
예.
아이고, 그 버드나무는 우리 어머님 젊었을 때부터 있었겠네요, 그죠?
그렇지요.
<laughs> 우리 어머님 여기에 지금 시집 와서 계속 사시고 계십니까?
그렇지요.
아, 몇 년 지금 요 사셨어요, 거의?
그러니까 내가 열아홉에 왔는데 열아홉에 왔는데 팔십둘이거든요.
아이고야. 아이고야, 한 칠십 년 가까이 살았네요, 그죠?
야, 그래, 그래 계속 여기 살았어요.
아, 그 전에부터 이제 그 나무가, 시집 오실 때부터 그 나무가 있었다, 그죠?
야, 이, 이 나무도 있고 뭐 다 있었어.
그러게요. 이런 나무는 근데 그 버드나무가 그 참 보기가 쉽지가 않은 건데, 요즘, 그죠? 아, 그러면 여기 지금 현재 그럼 몇 가구 정도 살고 있어요, 이 마을에는?
이거하고 안 돼요.
아, 옛날에는 요 집이 상당히 많았겠어요, 그죠? 살던 사람이.
많지요. 그 많이 살았어요. 아, 내가 그래도.
어. 제가 요, 요 정지 한번 영상에 담아도 될까요, 정지?
몰라요. 뭐, 무슨 거 대주지.
<laughs> 정지가, 아, 예. 저희가 어릴 때 살았던 그런 정지 모습인데요. 지금도, 네, 이렇게 보존이 되어 있습니다.
옛날에,
아, 참 정겨.
예전에 요, 요게, 곰이 그리고 여기 그 서주끼 가지고 그랬는데.
그렇죠. 여기 소주 끓이고.
아이고, 문제야요.
아이고야. 그래요. 이렇게 우리 부모님 세대들이 이렇게 사시면서 우리 자식들을 이렇게 키웠습니다. 어, 키웠는데 우리 자식들이 이제 부모님들에게 어, 좀 효도도 하고.
옛날 집은 이, 이 집뿐이라요.
네, 그런데 이거는, 이거는 어디 쓰는 물건입니까?
그 전에 발매고,
아, 네.
그거 저 고드레 똘기를 하는데 발도 메고
저런 발맸어요.
아,
또 저 저게 있는 거 저런 것도 메고.
아, 아, 바지개, 바지개도 메고.
예. 예.
아, 그 그때 사이, 이거 지금 우리 아버님은 하실 수 있죠, 그죠?
이건 내가 맨 걸 넘기고 속에 있는 거는 이거는
아,
아, 다 빼놨네.
<laughs> 아,
그런데 며칠이나
옛날에 이 고드레 똘기를 옛날에 제리, 자, 제리 반에 가는 거 제리
네. 아, 동글동글한 것도 있고, 아, 아, 네.
전부 다 자리가 없어가지고
매가지고 제리 메고 그랬어.
어. 이제 요거, 요즘은 요걸로 만들 수 있는 사람이 없을 텐데.
없죠.
그죠?
야,
이거는 옛날에도 샀어요.
아, 안타깝네요. 그러게요.
예.
우리 아버님 이제 돌아가시고 나면 이런 거 만들 사람이 또 누가 있겠어요?
저게 다 없어져가 없어요, 우리가.
없어요.
그러게요. 이런 게 이제 진짜 소중한 거거든요. 이게 우리 조상님들의 흔적이거든요. 저게 살아온 흔적인데 이런 걸 누가 이제 좀 개성을 하고 좀 할 수 있으면 좋은데.
예. 이래 걸어가지고 이래 걸고 그래 이제 짚을 이래 엮어가지고 친, 집신.
네네네네. 예, 그렇습니다. 예. 요 더금에 보면은 뭐 당근에도 있고 뭐 많이 있네요. 그죠?
예.
그건 맞지도 못해요.
<laughs> 아이고야. 이런 게 참 옛날에는 다 소중히 타작하고 할 때는 이게 꼭 필요했잖아요. 그죠?
그런 게 저, 저, 저것도
어, 이, 이런 거 완전 타작할 때는 이거 없어서는 안 되는 거잖아요. 그죠?
저, 저런, 저런 것도 발매고 했었는데
그 트리고 있잖아요.
예.
이제는 그건 안 게 전부 문제꾸디잖아요.
아, 네.
안 할게.
그러게요. 사용을 안 한 게 일이 참 오래되다 보니 옛날에는 여기가 초가집이었었습니까? 이 집이?
야, 저 집 가지고 있어요.
아, 초, 아, 그래 초가집인데 새마을 운동하면서 이제 이렇게 지붕 개량하고 시골에 다 그랬죠, 그죠?
안 하면 갈라 그래요.
음, 그래도 이제 앞으로 더더욱 건강하시고 백세 훌쩍 넘기셔가지고 건강하게 사시기를 바라고요. 우리 어머님도 같이 이렇게 건강하게 사시기를 바랄게요. 문경 산북면 전두리 마을에 와가지고 또 우리 이곳에서 한 이백 년 정도 사시, 사시고 계시는, 어, 아버님과 어머님께 또 한번 여쭈어보니까 아주 마을에 대한 좋은 말씀을 또 많이 해주시네요. 자, 아버님 건강하시고요. 네, 네, 갈게요. 네. 어머님에게 이제 이것저것 좀 여쭈어보고 이렇게 마을을 한 바퀴 돌아봤는데요. 아주 마을이 상당히 좋습니다. 아까 계속 제가 이야기하는데 뒤에 산이 정말 멋있네요.
여기도 들어와서 사시려고 이렇게 깨끗이 지금 흙집으로 보수를 하신 것 같아요. 아, 이 집이 아주 깨끗이 잘 해놨는데요. 이렇게 투박하게 옛날 집을 리모델링 이렇게 해놔도 괜찮네요. 안에 누가 계시는지 모르겠는데 안 계실 것 같기도 하고, 보니까 아주 젊으신 분이 어, 여기에 사시나 본데 어디 밖에 지금 출타를 하신 것 같아요. 만나 뵙지를 못해서 안타깝네요. 오늘은 문경 쪽을 탐사를 해봤는데요. 어떻게 보셨습니까? 아주 한때는 상당히 많은 분들이 살다가 아주 고래등 같은 기와집들도 많이 있고 어, 이랬던 곳인데 지금은 많은 분들이 떠나고 마을에 연로하신 분들이 계시고, 그나마 또 어, 고향을 찾아서 젊으신 분들이 들어와 계신다니까 마음이 조금 놓이는 그런 마을입니다. 이런 마을들이 점차적으로 우리 젊은 분들이 들어오셔가지고 부모님 또 뒤를 이어서 이렇게 마을을 만들어 간다면은 우리 시골 마을들도 앞으로 희망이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점차적으로 젊으신 분들이 고향을 찾기를 기대해 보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내일 또 새로운 곳에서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